자, 여기 봐봐. 자, 우리가 자, 목적보어의 동사 출신의 말들이 나오면 목적어랑 목적보어 사이의 관계가 주어 동사 관계가 만들어진다라고 했지.
네.
자, 지금 1번 한번 박스에 있는 1번 봐봐. 세 가지 예문 중에 너희들에게 어느 게 제일 자연스럽게 느껴져? 박스에 있는 세 가지 예문 중에 어느 게 자연스럽게 느껴져?
두 번째.
두 번.
2번, 2번.
두 번째가 자연스러워야 정상인 거야. 왜냐면 봐. 이거는 자, 우리가 이제 문법적으로만 따진다면 so 다음에 원형부정사, 이게 문법이야. 근데 그녀는 cross가 여기서 동사로 길을 건너다거든. 그녀는 어떤 한 꼬마가 길을 건너는 것을 봤다라고 하면 이게 길이야. 여기서 여기까지 다 보는 거야.
정지웅 하이라이트 있는데.
어, 이거 있니?
네.
어, 이게 정상이야? 아니, 어떤 여자가 꼬마 하나가 걷는데
이게 썸네일이야.
아, 그래서
이러고 이러면 이거 뭐야? 여자가 꼬마를 탐하고 있는 거야.
초등학생한테 잘해야 한다는 얘기까지.
어. 봐봐. 사실 그러니까 왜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지 선생님이 그 족보도 얘기했을 걸. 모의고사에서 평가원에서 나온 거야. 그녀는 꼬마가 건너고 있는 중인 것을 봤다. 이건 말이 돼. 순간을 본 거니까. 즉 현재 분사는 자, 우리가 보통은 순간적인 진행을 나타낼 때는 현재 분사를 쓰는 거야. 그러니까 마치 현재 진행이 더 길 것 같지만 절대 안 그래. 현재 시제가 지속 반복이니까 긴 동작이야. 진행형은 일시적 순간적이야. 자, 이건 정상이지. 그러다가 이 꼬마가 꽝! run into가 치인 거야. 그러면 꼬마가 치임을 당한 거지. 누구에 의해서? 응? 자전거에 의해서. 그래서 꼬마가 약간 찌그러졌어. 어? 이건 말이 돼. 왜 이게 문제가 되냐면, 자, 고등학교 영어 시험에서는 그 얘기까지 거기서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실제로는 지각동사로 예를 냈어. notice하고 observe를 주로 냈어. notice는 눈치채다. 딱 순간적으로 본 거야. observe는 관찰하다야. 근데 눈치채다에서 뭐가 나왔냐면, 자, 이 세 가지 경우 중에 뭐가 돼야 될까? 자, 집에 자기가 있는데 아파트야. 자기 집으로 아파트에 가고 있는데 자기 집 아파트가 있는 건물에서 연기가 피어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원형을 써야 돼? 현재 분사를 써야 돼? 과거 분사를 써야 돼?
원형?
원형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현재.
야, 원형을 쓰면 불을 지펴서 연기가 나는 전 과정을 다 봐야 돼.
원형 쓰면 또라이야.
그러면 걔는 누구야?
방화범.
방화범이야.
딱 걸렸다.
준서야, 정상적인 사고를 하자.
네.
응? 근데 연기가 모락모락 피어나고 있는 중인 걸 보고 112 뭐 전화를 걸었다는 얘기가 나와.
네.
그러면 순간적으로 본 거지.
물론 여태까지 시험 중에서는 그게 이제 notice가 나왔지만 그 당시 이제 시험 문제는 자, 그 선생님 기억이 맞다면 현재 분사하고 to부정사를 구별하는 거였어. 물론 여태까지는 아직 원형과 현재 분사를 구별하는 시험 문제를 낸 적은 없어. 어? 근데 그만큼 이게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라는 거야. 그리고 과거 분사가 나오면 능동수동의 관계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도 아까 우리 그 가은이가 풀어달라고 했던 거 3번에서 봤잖아. harm 다음에 누가 나온 거야? done이 나오는 거야. 이해됐지? 자, 그럼 여기 봐봐. 이게 2번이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외웠던 문장이야. 자, 이거는 진유만 한 번 내지 딱 두 번 설명 들었을 거야.
오, 피해갈 수 있겠다. 잘 몰라요.
응? I could not make 주어가 반복이 되니까 myself 썼지. Understood in English. 이게 무슨 말이야, 그러면? Make oneself understood라는 표현이 하나의 idiom이야. 숙어야. 응? 즉, 쉽게 얘기하면 남이 영어로 말하는 걸 자기가 알아듣는다는 거 못 듣는다는 거야. 이해하지 못한다는 거지. 원래 make oneself understood가 되면 그 언어로 능수능란하게 의사소통을 한다는 얘기야. 오케이? 응? 자, 여기는 그러니까 make oneself understood는 의사소통하다인데 난 영어로 의사소통을 할 수 없다는 얘기지. 그러면 3번 생각해봐. 응? 3번을 애들이 생각보다 해석 못해. 사실 이렇게 박스에다 놓는 건 아주 기본적인 예문이기 때문에. 근데 이 밑에 것보다 내가 보기엔 얘가 더 어려워.
응.
이건 준서가 해결해야 되지 않겠니? 일단 중요한 거 한번 생각해봐. 자, 문장 안에 문장 그 목적 보어가 동사 출신이 나오면 문장 안에 문장이 또 숨어 있다라고 했지. 중요한 거는 us와 unwritten 사이의 관계, unwritten to 사이의 관계를 어떻게 볼 거야? 수동이지. 어떤 수동이야?
음,
이거는 직역하면 오히려 해석이 꼬여. 선생님 생각은 그래. 응? You should not again이라고 했지. 두 번 다시 하지 말라고 당부하는 말이야. 응? 예를 들어서 너희들이 외국을 유학 갔어. 부모님이 너희들한테 하는 말이야. 쉽게 얘기하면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우리에게 뭐 하라는 거야? 편지 쓰라는 얘기지.
아, 통보하지 않고 떠났다. 그래요?
아니, leave는 우리가 편지를 못 받도록 내버려 두고 놔둔 거지.
음,
그러니까 이건 의역하는 게 낫다라고 했지. 자, 뭐야? You should not again leave us. 우리에게 한 달 동안 편지 안 쓴 채로 우리를 내버려 두지 말라는 얘기는 긍정문으로 바꾸면 뭐야?
한 달에 한 번 편지를 써라.
편지 쓰라고 했지. 그러니까 만약에 한글로 한 달에 한 번씩 편지 쓰자라고 할 때 이게 나오겠냐는 거야.
오,
영작이. 그러니까 때로는 선생님 그 대학원 때 지도교수가 아주 골 때리는 사람이었어. 그러니까 이 논문을, 소논문 같은 경우를 국내 학술지에 발표 안 하셔.
<laughs>
왜요?
자기 논문을 받을 그 정도 학식 있는 사람이 국내는 없다는 거야.
멋지다.
우와.
멋있지? 그래서 이 선생님은 뭐 지금처럼 외국 학문에 그런 걸 읽기도 전에 항상 논문을 외국 학술지에만 발표하셨어. 미국 대학에 계실 때도 그렇게 연습하신 거야. 물론 처음부터 논문을 쓴 게 아니야. 처음에는 뭐 했을 것 같아? 나중에 이제 그 학교에 있을 수 있어. 논문 모음집 같은 경우는 이제 잡지 같은 걸, 과학 전문적인 저널 같은 걸 하면 서평을 써. 서평은 한 페이지야. A4 용지 한 장이야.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 사람의 글을 받아준 게 아니야. 어떤 책에든. 그러니까 그 얘기를 진짜 하시더라고. 문과 교수인데 월급이 5, 600이거든. 초임이니까. 어? 책값에 350만 원씩 썼대. 왜냐면 서평을 쓰려면 신간을 사가지고 곧장 그거를 읽어서 서평을 써야 되잖아. 어? 물론 유명한 책에 서평을 쓸 수도 있지만 그건 엄청나게 부담스러운 거야. 새 책의 서평을 그나마 받아줄 가능성이 높다고. 한국인인 경우 문장도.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다른 선생님들이 다 놀라는 거야. 원어민 아니거든. 근데 그 선생님 글을 읽어보면 진짜 미국인이나 영국인이 쓴 것처럼 영어 써요. 근데 그 선생님이 우리한테 어떤 방법을 가르쳐 줬냐면, 응? 자기는 영어 논문이나 그런 것을 읽을 때 어? 선생님 구문독해 아이디어가 어쩌면 그 선생님한테 온 건지도 몰라. 이 문장은 내가 써먹어야겠다고 생각하는 문장을 그 당시 이제 메모리 카드야. 지금처럼 이렇게 키보드로 입력하는 방식 컴퓨터는 있었는데 그게 불편했나 봐. 어? 뭐 색인기능 그런 걸 다 집어넣어야 되니까 그게 5,000장 넘게 있대. 자기가 그러니까 대학 대학원 공부 그러니까 대학 대학원을 다 사회학으로 미국에서 하셨거든. 그러니까 거의 10년 동안 계셨거든. 문과는 오래 걸려. 이과처럼 뭐 <laughs> 이게 빨리 석사는 빨리 통과돼도 박사는 5년 안에 통과하면 천재거든. 오래 걸리니까 그때 자기가 책 읽으면서 영작을 염두에 둔 거야. 아, 요 책의 요 내용은 마음에 든다, 마음에 든다. 그거를 5,000개 이상의 메모리 카드를 갖고 있는 거야. 주제별, 소재별로. 필요할 때마다 그거 한 장 끄집어내서 단어만 바꾸는 거야. 이런 문장 같은 경우는 체크해 놓는 거야. 그래서. 오케이? 자, 가보자. 82번. 82번은 비유의 표현이지.
네,
이것도 사실 비문인 거 느껴져? 컴마 컴마로는 문장 못 이어. 근데 원문을 존중하기 위해서 내버려 둔 거야. 자, 비유지. 자, 법이라는 것은 이것은 우리가 얘기하는 일반적인 법이야. 마치 소시지와 같다라고 했어. 판단의 근거를 얘기하지. 그렇게 말하는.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고 보여?
네.
지각 동사 다음에 일부러 진행형 수동태를 썼어.
어? 자, 법이라는 것은 마치 소세지와 같아서 뭐 하는 게 더 나아? 그 법이 만든 거야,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이야.
만들어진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을 보지 않는 게 낫다는 거지. 두 가지를 이 사람은 혐오하는 거지. 소세지 만드는 것이 추잡하다는 것과 알면 못 먹는다는 것과, 두 번째, 법을 하나 제정을 할 때 그 내부에 여야 간의 논쟁만 있는 게 아니라 추잡하게 막 지들끼리 이익 집단의 의견도 받아들이고 법조항 하나가 누구의 이익 집단의 이익 때문에 바뀌고 뭐 그런 게 있다는 거지.
민식이가
그치? 그 다음, 자, 요거는 선생님이 요거는 봐봐. 이 단어만 너희들이 좀 잡아줬으면 좋겠어. 이거에 어근적으로 뭐가 들어가 있어? deliver. live가 들어가 있는 게 보여? Delivery라는 말을 그냥 써, 요즘에. Delivery 배달하라는 뜻이 있는데 원래 그 뜻 말고 뭐가 있을까? 출산하다라는 뜻이 있어. 그러니까 delivery room 하면 그 산부인과에서 그 뭐 그런 거야. 어? 봐봐. In Korea, 한국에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신문이야, 신문을이야. 과거분사 앞에 있으니까 신문을이 좀 더 자연스럽지. 신문을 배달시켜 자신의 집에. 뭐 하는 대신에? Newsstand는 가판대야. 가판대에서 신문 한 부를 구매하는 대신에. 자, 봐봐. A 플러스 명사를 받았지. 그치? 그러면 이거는 공간상의 대조지. 거꾸로 얘기하면 이 문장 내부에는 미국인들은 신문을 길거리에서 보는 경우, 몰라, 선생님 마지막으로 맨하탄에 갔을 때도, 응? 마지막으로 맨하탄 갔을 때도 길거리에서 내가 신문을 산 기억이 나. 그때 이제 주말판이었는데 일부러 주말판을 산 거 알아? 뉴욕타임즈가 신문이 150페이지야.
응?
그러니까 신문 안에 작은 섹션이 있어. 연극 볼 사람, 음식 좋아하는 사람, 운동 좋아하는 사람. 이게
음,
근데 가격은 변화가 없어. 주말판이라고 해서 더 비싼 거 아니야. 응? 그게 뉴욕타임즈의 권위야. 어. 우리나라도 한때 잠깐 그러다가 지금은 안 그래. 그러니까 주말 섹션은 모든 그 뭐지, 신문 구독자의 다양한 취미나 지적 관심을 충족시켜 주겠다. 한 번쯤 생각을 해봐.
지금도 그래요?
재밌겠다.
지금도 뉴욕타임즈는 지금은 선생님 가본 적이 꽤 됐어. 어? 어? 근데 지금도 미국은 그래서 뉴욕타임즈만 알지. 뉴욕타임즈만 우리가 들어가면 기사를 못 봐. 유료 회원이 아니면 기사를 못 봐. 그걸로 유일하게 돈 벌고 있는 회사 전 세계에서 뉴욕타임즈밖에 없어. 그게 뉴욕타임즈의 자부심이야. 응? 근데 실제로 그 신문사도 가서 구경했거든. 봤거든. 바뀌었어. 안으로는 못 들어가는. 우린 테러리스트로 분류될 수 있으니까. 이제 근데 건물은 평범해. 새로 지었다라고 하는데 오히려 건물은 우리나라 신문사들이 더 멋있을 수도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봐봐. 이게 아가사 크리스티의 글이 제일 이해가 안 됐지.
된 것 같아요.
근데 자, 그러면 잠깐만. 문법 구조까지 다 들어와?
아니요.
여기서 나타난 문법 현상이 다 보이냐는 거야. 응? 그러면 얘기가 달라질걸? 선생님 문법 현상도 다 보이냐고. 선생님이 있잖아. 아가사 크리스티에서 글을 따오려고 하는데 진짜 어렵더라고. 왜냐면 우리가 이제 표준적으로 문법이 맞는 구문을 골라줘야 되거든. 응? 문법 현상이 다 보이냐는 거야. 자, 선생님이 어떤 얘기, 이거 복습. 자, 이거 복습. 자, 봐봐. 그러니까 때로는 문법을, 이거를 문법적 판단력이라고 선생님이 만들어낸 거야. 봐봐. 이거 우리 했잖아. 이 세대에서 알고 있는 거 다 얘기해봐. 첫 번째가 뭐라고 했어? 이건 했으니까 복습. 같은 거 같은 종류라고 했지. 그치? 두 번째 배운 게 뭐야?
비인칭 주어.
시간, 거리, 가격, 명암, 비인칭 주어지. 이거 둘 다 아니야 지금? 세 번째 배운 it이 뭐야? it 다음에 그 뒤에 to부정사나
명사.
응? 동명사는 이론적으로만 가능해. 응? 잘 안 쓴다는 거야. 명사절이면 가주어 진주어지. 네 번째 배운 게 뭐라고 했어? 강조 구문이지. 그 다음 다섯 번째가 중성이나
상황.
상황의 it이라고 얘기를 했지. 응? 이 종합편을 잘 이용하면 그 영어 노트가 된다라고 했어. 자, 그러면 지금 이 84번에 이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썼어. 왜 아가사 크리스티의 글이 독특하냐면 It is curious thought 그 다음에 저 뒤에 that 있지. 일단 얘가 한번 가주어 진주어가 돼. 선생님 생각에는 어? 어? 모르지. 내가 틀릴 수도 있어 항상. 선생님도 뽑는 거니까. 그 다음에 but 이하에서 it is 다음에 또 그 다음 that이 이번엔 이때 강조 구문이 돼. 똑같은 that절을 놓고. 이해돼? 아주 자, 봐봐. 그러면 curious thought 정말 자, curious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우리가 궁금하게 해볼 만한 생각이라고 했어. 뭐를? You realize 여러분들이 깨닫는데 how much you love them 그것들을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사랑하고 있는지, 응? 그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은 정말 흥미진진하다고 했어. 뭐가?
자, 아직은 불완전하지. 자, 이때 강조 구문에서는 사람 사물뿐만이 아니라 관계부사까지 다 강조할 수 있다고 했지. 오로지 여러분이 그 순간을 목격하는 거지. 현재 분사를 썼으니까. 자, 여러분들이 그 사람이 look은 보다야, 뭐뭐처럼 보이다야.
무처럼 보이다.
Ridiculous는 우스꽝스러운이지. 응? 응? 봐봐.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들이 우스꽝스럽게 보이는 그 순간을 포착했을 때만, 그 순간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그 사람들을 얼마만큼 사랑하는지를 깨닫게 된다는 거지. 정상이 아니지. 응? 자, 쉽게 얘기하면 내가 준서를 <laughs> 이렇게 준서가 우스꽝스럽다고 여길 때 그 인간의 이면에는 뭐가 감춰져 있다는 거야. 그 사람을 사랑한다는 거야.
아, <laughs>
이거는 거의 아가사 크리스티의 지적인 세계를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돼?
어?
근데 잘 생각해봐. 영국이나 미국은 유머 문화가 발달했어. 영국에서 가장 유명한 코미디언, 세계 최고, 그치, 찰리 채플린이야.
보리스 존슨.
찰리 채플린이 익살스럽게 웃기지. 그리고 그런 유머 문화로 미국의 코미디언들이 만들어진 거야. 약간 좀 달라. 다르기는 하지만. 그리고 진짜 미국인들은 그런 풍자나 그런 걸 좋아해. 그리고 대통령을 낳고도 응? 놀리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이해 못하는 영국이나 미국인들의 유머에 대한 관점을 드러낼 수 있다고 생각해 보자는 거야. 왜냐면 우리가 글을 읽을 때 모든 글이 상식적으로 납득 가능한 글만 읽는 건 아니야. 오케이? 그 다음 85번. 85번. 85번은 큰 문법 구조에선 so that 구문이야. 오케이? 자, 중요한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웹은 뭐야? 거미의 거미줄이야. 근데 한정을 뭐로 했어? 자, 개구리 발에 있는 거미줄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뭐가 돼야 돼? 물갈퀴가 되겠지. 그치? 그 물갈퀴는 thin, 너무나 얇고, 아, 실수했다. 요거.
투명한.
Transparent. 얘가 선생님 힌트를 줄게. 얘랑 이제 같은 어근이 첫 번째가 얘야. Appear, appear이야. 응? 얘가 들어가 있는 거 보이지? 또 하나가 동사로 peer이 뭘까? 명사로 peer은 동년배 짝꿍이야. 동사로 peer은
뚫, 다.
응? 힐끗 보는 거야.
음,
힐끗 보는 거야. Peer이 뚫어지게 보는 거, 그치? 빈틈 같은 걸로. Appear이 나타나다, 출현하다야. Trans는 공간적으로 넘어가는 거지. Transparent가 뭐야?
투명한.
투명.
투명한이지. 그치? 이거는 그려지지? 개구리 발에 물갈퀴는 너무나 얇고 투명하기 때문에, 자, 여기 또 봐봐. 얘가 조건절 역할을 해.
조건의 부사절 역할을 해. Microscope는 현미경이지. 현미경 아래 두었을 때만 이래야 되지. 응? The blood는 누구의 피야?
개구리 피.
개구리의 피가 be seen moving이니까 움직이는 게 보여질 거란 얘기지. 그럼 이거는 지각동사 목적어 다음에 현재 분사가 나온 걸 수동태로 바꾼 거지. 그치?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5형식으로 지각동사 목적어 다음에 원형부정사나 현재분사나 과거분사 나오는 시험 문제도 나오지만 그것을 수동태로 만들고 현재분사 과거분사 고르는 문제도 나오겠지. 어법 문제로. 오케이? 자, 그 다음 선생님이 얘가 어법의 킬러야. 자, 나 여기 봐. 이거는 잠깐만, 이 색깔로 하면 안 돼. 이거는 옛날에 옛날에 어딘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어디에서 냈어 한번. 애들이 괴멸했어. 요거 과거분사를 이거를 뭐로 썼을까? say로 쓴 거야. 그러니까 애들은 신경도 안 쓴 거야. 지각동사 목적어 원형부정사. 근데 it이 어떻게 말해? 자, 우리 이거 기억나? 자, 우리가 그냥 간단한 수동태를 한번 생각해봐. 간단한 수동태 문장을 생각해봐. They say 다음에 that절이 나왔어. 그치? 얘를 일반적으로 이렇게 수동태로 바꿀 수 있다는 거 알지? 그치? 자, 여기에 지각동사 나오고 이렇게 나오면 얘는 필요 없지. 있다면 said가 돼야 되지. 근데 조심할 게 있어. 만약에 이것도 가능하고 이렇게 될 때는 뭐뭐라고 사람들이 말한다야. 이게 킬러 중에 킬러라고 하는 게 뭐냐면, 자, 올해 작년 EBS 교재 연속적으로 say가 또 다른 뜻이 있어. 말하다 말고. 무슨 뜻인지 아는 사람? 응?
특별한.
적혀 있다는 뜻이 있어. 그럼 만약 이게 article이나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거의 수동태는 said가 돼야 돼. 이게 얼만큼 어려운 문제인지 알겠지? 응? 근데 만약에 it이 앞에 있는 어떤 신문 기사야. 그러면 사람들은 그 신문 기사에 뭐라고 적혀 있는 거를 들었다나 봤다가 되겠지.
와.
오케이? 이걸 내면 수능 역사상 가장 어려운 어법 정답률 20%의 문제가 만들어진다라고 했어. 왜? 동시에 대명사까지 물어본 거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수능이 실제로 수능 초창기의 문법 문제를 보면 하나 문법 문제를 하나나 두 개밖에 못 내니까 그 하나의 문법 문제에 두 개 이상의 문법 요소를 동시에 집어넣는 적도 있어.
오케이? Say에 자, 하나 조심. They say의 수동태가 it said가 되면 이게 나올 수 있어. 두 번째는 say에 무슨 뜻이 있다? 적혀 있다라는 뜻이 있어. 그러면 자, 이건 느껴지지? 여러분들은 사람들이 뭐뭐라고 말하는 걸 들었을 거란 얘기지. 그렇게 적혀 있다가 아니지. 오케이? Immigrant, 이민자들이 trying to take our job. 우리의 일자리를 앗아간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의 말을 들은 적이 있을 거야. 통념 비판이지. But I say, 그러나 난 여러분들에게 말해. 우리는 immigrant, 이민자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해 줬는데 그들이 왜 minimum wage가 뭔지 알겠지? 최저임금이야. 최소한의 임금만 받고 이때 for는 교환의 for이야. 기꺼이 일할 수 있기 때문에 이민자들에게 일자리를 줬다는 거지. 사실은 한국은 이거 모델 이외에는 방법이 없어. 어? 너희들은 모르지. 일본은 그 뭐지? 외국인 노동자들 거의 안 받아. 그래서 일본에 뭐가 무너진 건 줄 알아? 기술력은 지금도 일본이 조선업에 관한 한 한국보다 더 뛰어나다는 사람들도 많아. 근데 조선소에 일하는 사람이 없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데 우리는 외국인 노동자를 엄청 받은 거야. 어? 그래서 버티는 거야. 그래서 난 개인적으로 우리나라 인구 문제를 걱정 안 해. 응? 외국인들이 출산을 많이 할 거라고 믿어.
국물이
우리는 생각보다 받아들여. 근데 일본 애들은 못 받아들이는 거야. 동남아 근로자들이나 파키스탄 근로자들이나 못 받아. 근데 우리나라는 또 힘든 게 뭐냐면 코로나 때문에 얘네들을 거의 다 내보냈다고. 우리나라 그거 알지? 그거는 상식적으로 알지? 우리나라 농촌의 평균 연령이 몇이야? 75야. 그럼 그분들이 농사 지을 것 같아? 아니야. 외국인 근로자들이 농사 짓는 거야.
대식.
몰랐지?
해식.
응? 응? 그 사람들이 없으면 우리나라는 상추값이 금값이 되는 거야. 자, 봐봐. 자, 그 다음 87번 마무리하자. 이거 복습. 선생님이 at all 세 가지 뜻 뭐뭐 외우라고 했어?
전혀.
전혀 뭐뭐가 아니다. 잠깐만. 히보 두 번째.
네?
At all 세 가지가 뭐뭐라고 했어? 전혀 뭐뭐가 아니다 말고 두 번째가
어, 조금이라도.
준서야. 조금이라도 약간이라도. 세 번째가
어쨌든.
음.
어찌됐든 anyhow라고 했지? 여기는 부정문이니까 별거 안 되지. 봐. Period 기간인데 자, 이거 너희들 인생에 명심해라. 응? 자, 선생님이 이거 일부러 그래서 뽑았어. 20대와 30대 사이 나이의 연령은 all learning period. 모든 학습의 기간 중에 제일 중요하대. 10대가 아니야.
뚫려 있는데.
어? 어?
술 마시고.
If you do not get the required study you need for future work가 보이지? Required가 이게 필수야. 요구되어지는 여러분들이 미래 일자리에 필요한 필수적인 공부를 이 시기에, 자, 이것까지 보여야 돼. Get accomplished까지 보여?
음.
Accomplished까지가 보여야 돼. 얘는 문법 문제로 변형했을 때 제일 어려운 문제를 만들 수 있어. 이 기간 동안에 미래의 일자리에 필요한 필수적인 어떤 공부를 성취하지 못한다면 will more likely 뭐 할 가능성이 높아? Get it done at all. 전혀 그것을 성취하지 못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지. 왜냐면 물론 10대 때도 뇌가 활성화되지만 그 뇌가 활성화된 게 대학 대학원 과정에서 그게 이제 좀 더 성숙해져. 그거를 그때 안 하면, 아, 물론 안 하고도 성공한 사람들 많어. 어? 뭐 그치? 누구지? 해리포터 썼던 사람도 그렇고 뭐 그래. 그건 아주 예외적인 거야. 오케이? 명심해. 자, 요거는 일단 여기까지 찍고.